이천이십 년 신년 첫 계획, 키움에서 사십 달러 받고 미국 주식 시작하세요. 투자 시 원금 손실에 유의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장우석입니다. 예, 오늘 불금입니다. 사월 십칠일 오프닝 벨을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의외로 되게 강하지 않습니까? 엄청 강합니다. 주식을 못 산 분들은 너무나 아쉽고, 어, 주식에 물려있는 분들은 혹시나 하는 정말 물려있는 걸 다 회복을 하고 오히려 조금 더 수익이 날 수 있는 거 아니야 하는 기대감이 아, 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미 수익권에 와 있는 분도 있고요. 아, 지금 팔아야 되나? 하는 분도 있고요. 다양한 어떤 그 현재 상황이 다 다를 건데, 어, 지금 월가에서 얘기하고 있는 베어마켓 랠리라고 하는, 예, 그 근거를 네 가지 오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구간이 베어마켓이 진행 중인지, 그 다음에 오히려 베어마켓 이후에 다시 bull market으로 전환이 돼서 현재 bull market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베어마켓 중에 잠깐 나올 수 있는 랠리, 예, 그 베어마켓 랠리인지 다양한 의견들이 있는데, 오늘은 베어마켓 랠리라는 근거를 월가에 있는 내용을 토대로 해서 네 가지로 제가 축약을 한번 해봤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시장이 역시 베어마켓이다. 다만 베어마켓에 있는 과정에서 중간에 약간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 것일 뿐 베어마켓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이고, 이 랠리가 곧 꺾여서 다시 한번 조정에 들어갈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다. 오히려, 어, 그런 걸 본다 그러면, 예, 상승하는 틈을 이용해서 현금을 확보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다라는 또 그런 주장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아, 무조건 주식을 나쁘게 얘기하면 미워하고 뭐, 뭐라 할 게 아니고요. 어, 이 근거가 뭔지를 정확히 이해하셔야 됩니다. 제가 늘 얘기했지만 주식이 빠진다? 예, 혹은 주식이 올라간다? 예, 그런 거에 대해서 근거를 가지고 와야 됩니다. 근거. 그냥 무조건 팔고 도망가라. 무조건 장이 안 좋을 것이다. 무조건 뭐 시장을 아주, 어, 네거티브하게 본다. 이런 게 아니고 근거가 있으면 됩니다. 근거. 근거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요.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살펴보기 전에요. 어, 장우석의 쪽집게 강의 미국 주식 해외 사이트 오백 퍼센트 활용법 총 팔 편을, 어, 지금 구만 구천 원에 현재 그 수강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어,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은 좀, 어, 관련해서 이걸 좀 들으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 거니까 추천을 드리고요. 어, 야후 파이낸스부터, 어, 팁랭스부터, 마켓스크린부터, 마켓비트부터, 어, 핀비즈부터 시작하는 여러 가지 사이트를, 에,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니까요. 어, 이번 주말 이용해서 혹시 공부하실 분들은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근거는 뭐냐면요. 자사주 매입과 배당의 감소입니다. 예, 지금 보게 되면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쭉 올라갑니다. 예, 자사주하고 배당, 예, 같이 올라가는 거죠. 잘 색깔 구분하셔야 됩니다. 예, 이 회색이 배당, 그 다음에 이 파란색이 buyback, 예, buyback, 자사주 매입입니다. 그래서 보통 다 올라가는 그런 모습 보였죠. 그러면서, 어, 지금 이제 뭐, 어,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금융위기 전까지 해서 거의 연평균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캐피탈 리턴이 있었다. 예, 그러니까, 어, 배당과 자사주 매입으로 이 정도의 이익을 봤다라고 보면 되는, 되는 거고요. 금융위기 이후에, 어, 한 오십 퍼센트가 빠지는 모습, 예, 자사주 매입과 배당이 확 줄었죠. 이게 이제 경기가 안 좋아지면 이 그 기업들이 여력이 없어집니다. 일단 그래서, 에, 주는 모습 보이고 다시, 어, 이천십, 이천구 년 삼월부터 시장이 회복하게 되는데 다시 한번, 어, 캐피탈 리턴이 예, 십 퍼센트, 연평균 십 퍼센트씩 또 증가하는 거죠. 뭐가? 예, 배당과 자사주 매입이. 근데 지금 뭐냐? 삼십오 퍼센트의 현재 지금 감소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배당 빠지는 거를 많이 우려하시는 분이 있어요. 실제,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배당 이십삼 중에서 그런 종목이 있는데, 어, 매우 그냥, 어, 보통 평이한 겁니다. 평이한. 특별한 게 아닙니다. 실적이 안 좋아서 배당을 줄인 기업도 있고요. 실적은 그대로지만 향후의 미래의 어떤 비상, 이머전시 상황을 대비해서 배당을 안 주는 기업도 있고 다양합니다. 그렇지만 배당을 줄이고 있다. 예. 어, 제가 얘기했지만 평균 배당을 감소시키는 게 현재 삼, 사십 퍼센트 정도는, 어, 지금 배당을 줄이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그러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코로나십구에 대한 어떤 그런, 어, 미리 대처하는 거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현재 어쨌거나, 어, 지금 배당과 자사주 매입이 예, 삼십오 퍼센트가량 감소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예, 시-, 그 기업들이 그만큼 여력이 없다는 걸 설명드리는 거고요. 두 번째, 실적이 감소하고 있다. 실적이, 어, 어, 팩트셋 기준으로 보게 되면 마이너스 구 점 일 퍼센트인데 뭐 계속 커지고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요번에, 어, 금융주가, 금융주가, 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익이 감소할 거라고 봤는데 한 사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이 감소를 봤잖아요. 그러-, 그러면서 일단 한 주 동안 금융주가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 보게 되면, 어, 점점 이익 조정 비율은 더 안 좋은 쪽으로, 더 내려가는 쪽으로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보게 되면 뭐 독일은 예, 사십 퍼센트가 안 좋아지고 있는 거고요. 어, 영국도 역시 사십 퍼센트가 안 좋아지고 있고요. 이탈리아가 사십이 점 팔 퍼센트, 그 다음에 스페인은 진짜 이제 페인이죠, 페인. 완전 페인 됐죠, 페인. 육십팔 점 팔 퍼센트의 이익 조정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다. 이익이 감소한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
어, 뭐 이거 계속 그, 그 이제 중간중간에 이걸 집계하면 제가 보기에도 나빠지면 나빠졌지, 예, 쭉 뭐랄까요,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두 번째, 실적. 세 번째는 지디피가 또 감소하고 있죠. 뭐 이건 누차 뭐 얘기한 것처럼 뭐 다 아시는 내용이니까. 그렇-, 그렇지만 이건 제이피모건의 어떤 자료인데요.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예. 일 분기에 미국, 미국만 보시면 되죠. 미국만, 미국만, 미국만 보시고, 음, 보시면 이렇게 딱 나오지 않습니까? 미국 나오죠. 근데, 어, 일 분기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입니다. 어, 지디피 증가율이. 근데 이 분기에는 얼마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미국이. 미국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요. 예. 안 좋죠. 안 좋죠. 예, 굉장히 안 좋아진 겁니다. 어, 아주 안 좋게 보는 것도 보통 삼십삼 퍼센트대라고 나왔었는데, 어, 더 안 좋게 보는 겁니다. 제이피모건은. 어쨌건 그래서, 어, 진짜 안 좋다. 영국은 오십구 점 삼 퍼센트요. 네. 그러다가 삼 분기에 좋아지는 모습 보이는데 어쨌건 삼 분기야 뭐 아직 뭐 우리가, 어, 지금 뭐 사실 예측할 수 없는 거죠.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노르웨이, 스웨덴 전부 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의, 아, 정말 안 좋은 지디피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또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네 번째는요. 지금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베어마켓 랠리라고 주장하는 분들의 내용들을 제가 다 이렇게 유-, 축약한 거예요. 축약. 여러분들 쉽게, 어, 이해하시라고. 그 다음에 빅 파이브 주식의 영향력이 최대다. 그러니까, 어, 지금 보게 되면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전체 시장에서 에스앤피 오백 전체 시장에서, 어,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알파벳, 페이스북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어마무시하죠. 예, 가장 높습니다. 지금. 지금 솔직한 얘기로 아마존 보유하고 있지 않은 분 쉽지 않잖아요. 어, 그 다음에 애플, 뭐 마이크로소프트 쉽지 않죠. 워낙 잘 나가니까. 예, 그런 기업도 가져가, 가져가야 되는데 그게 없다는 게 좀 말이 안 되지만 하여간 쉽지 않죠. 그런데 이천 년도에도 보게 되면 마이크로소프트, 지이, 시스코, 인텔, 월마트 그때, 그 당시에는 일단 빅 파이브였거든요. 지금 그때 당시를 넘어갔죠. 예. 넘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보게 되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잘 보십시오. 일단은 이때, 요때, 예, 이게 뭡니까? 이때는 닷컴 버블 때, 닷컴 버블 때 역시 빅 파이브가 아주 비중이 높았습니다. 그 다음에 잠깐 나왔지만 이때가 언제입니까? 금융위기 때. 예, 금융위기 때도 역시 빅 파이브가 좋았어요. 좋았죠. 그리고 지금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장이 어려워지면 빅 파이브가 빛을 발해요. 왜냐면 이들 기업들이 시장을 견인할 수밖에 없으니까. 예. 그리고 사실은 믿을 만한, 그러니까 이런 거죠. 어려울 때 사 번 타자가 나, 나와줘야 된다. 야구에서. 또 야구 모르시는 분들 계시니까. 그러니까, 어, 진정한 스타는 어려울 때 나오잖아요. 예. 그런 겁니다. 그런 거. 그래서 어, 대부분 이런 빅파이브 종목에 돈이 몰리거든요. 장이 안 좋을 때. 근데 마치 지금도 돈이 몰리고 있는 상황. 물론 이들 기업들이 실적이 잘 나오면 좋은, 당연하겠죠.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실적을, 아직까지 실적을, 예, 모른다는 겁니다. 모르죠. 이제 다음 주부터 아마존, 뭐 넷플릭스 그런 관련 기업들이 실적을 발표하니까요. 그러면 아, 본부장님 실적 잘 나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끝나겠죠. 예. 아니, 본부장님 실적 잘 나오면 끝나는 건데 자꾸 왜 겁을 주냐. 그런데, 그런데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 예, 그 다음 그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요. 오늘, 오늘, 오늘 겁니다. 오늘. 오늘 골드만삭스에서 애플을 다운그레이드 했습니다. 다운그레이드. 투자 의견을 하향시켰습니다. 뭘로? 셀로요. 기존의 목표 주가를 이백오십 달러에서 이백삼십삼 달러로 예, 엄청나게 낮춘 겁니다. 기본적인 이유는 그겁니다. 지금 이 그림을 뭘로 같이 그렸냐면 지디피하고 똑같이 아이폰에 대한 판매를 같이 그린 거예요. 이게 이 골드만삭스의 주장을 뭐, 무슨 얘기냐면 아, 아이폰도 돈이 있어야 사는 건데 예, 어쨌거나 경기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 예. 아이폰 뭐, 뭐 관련해서 모든 아이패드가 됐든 뭐든 간에 예, 살려고 돈이 있어야 되는 돈이 없다. 지금 경기가 안 좋다. 그래서 똑같이 선 이렇게 그림을 그린 거예요. 근데 실제 이렇게 된다는 거에 그 여러 가지 근거를 했는데 저는 예, 얼추 어, 신빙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무조건 뭐 팬심 좋죠. 예. 아, 아이폰에 대한 팬심. 그렇지만 어, 지금 그렇게 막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어쨌거나 지금 점포도 어, 지금 이제 오월부터 아마 한국이 그 매장이 정상적으로 가동이 된다고 그러는데 여전히 많은 점포들이 아직까지 폐쇄가 되고 있고, 네. 그런 부분도 감안한다고 그러면 이런 것도 나와줍니다. 그러니까 어쨌거나 빅파이브 보게 되면 애플이 만약에 진짜 이렇게 셀 의견이라고 그러면요. 그러면 또 한 가지 헤매는 게 지금 구글하고 알파벳하고 지금 페이스북도 별로 안 좋거든요. 시장 정도 하락한 정도 나왔으니까 아직까지 선전하는 모습은 아니에요. 실제 선전하는 기업은 빅파이브 중에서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시장 빠지는 거 덜 빠졌고요. 어, 시장이 한, 어, 지금 이제 한 십팔 퍼센트 빠, 빠졌거든요. 이번 코로나 이월 십구일부터, 이월 십구일부터 코로나가 됐다고 생각하면 지금 십칠 점 팔 퍼센트가 정확히 빠졌어요. 근데, 어, 마이크로소프트는 팔 퍼센트가 빠졌기 때문에 시장 빠지는 거에 반밖에 안 빠졌고요. 오히려 육 퍼센트 이상 올라온 것은 아마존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올해 들어서 지금 사상, 아, 사상 최고치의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이 빅파이브 중에서도 애플도 그렇고 어, 페이스북, 그 다음에 구글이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 개인적으로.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아니, 좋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조, 좋을걸요? 집에서 다 이렇게 사람들이 집국주 관련해서 일단은 많은 그런 기업들 얘기하니까 라고 말씀하시겠지만 진짜 그러면 다음, 다음 페이지 나옵니다. 자, 보시면 나스닥 백이 굉장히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나스닥 백 다시 한번 설명드릴까요? 나스닥 백에는 나스닥 종합지수가 있는데 굳이 나스닥 백을 우리가 더 자꾸 설명하냐? 나스닥 종합지수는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 나스닥 종합지수 안에 금융주도 있고 에너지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 에너지하고 금융주가 제일 못 가잖아요. 그걸 빼야 되는데 나스닥 백에는 나스닥 종합지수에 여러 가지 업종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따로 아주 첨단 기업들을 따로 추려갖고 나스닥 백으로 다 지수화를 또 했어요. 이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명한 큐큐큐라는 이티에프입니다. ETF. 나스닥 종합지수 이티에프는 없어요. 예. 있지만 유명하지 않습니다. 아예 뭐 그 언급이 안 됩니다. 나스닥 백 지수, 나스닥 백 지수. 예. 나스닥 백 지수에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에너지도 없고 금융주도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 좋죠, 흐름이. 이거 다 좀 있으면 이제 해, 더 회복이에요. 좀 있으면. 얼마 안 남았어요. 올해 지금 바, 그 플러스 가는데. 근데 그렇다면 이 나스닥 백에 예를 들어서 아마존, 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페이스북, 넷플릭스, 그 다음에 수많은 바이오 기업들, 그 다음에 심지어 테슬라까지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들 기업들이 실적을 같이 볼까요? <clears throat> 나스닥 백에 대한 향후 forward 이피에스 컨센서스를 같이 보게 되면요. 보시게 되면 안 좋죠. 안 좋아요. 나스닥 백에 있는 모든 기업, 백 종목 기업들에 대해서 이 forward 이피에스 한번 따져봤거든요. 이 그림이 그거예요. 실적이 안 좋은 거 나와주고 있어요. 물론 아, 본부장님 아마존, 아마존 좋을 수 있겠죠. 아마존은. 넷플릭스 좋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상당한 기업들은 지금 비껴갈 수가 없어요. 코로나십구로부터. 실적이 감소한다는 것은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실적이 감소한, 지금까지 똑같이 움직였잖아요. 근데 지금 많이 빠지면서, 많이 빠지면서, 어, 실적이 빠지는데 주가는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기대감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오늘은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 지금 우리 모든 마음속에 시장이 빨리 올라가면 하는 기대감이 굉장히 큽니다. 코로나십구가 빨리 그 약화돼 갖고 빨리 밖에 나가고 싶은 거예요. Reopening. 예. 빨리 재개되길 원하는 거죠. 경제활동이.
우리의 활동이 정상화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까도 봤지만, 아까도 저 티비 혹시 보신 분 계시겠지만, 지금 삼 단계로 해서 트럼프가 경제 활동을 재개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뉴욕 주지사인 쿠오모는 뭐라고 했습니까? 다음 달 십오일까지는 일단 안 된다. 예, 안 된다 지금. 왜 안 되냐? 지금 여러분들 마음은 그렇지만, 마음은 그렇지만 지금 재개가 됩니까? 솔직한 얘기로? 됩니까? 지금 싱가포르 그런 케이스잖아요. 예, 다 잘못했다가 다시 한번 확 확진자가 증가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지금 그 기대감 때문에 기대감. 그 다음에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렘데시비르라고 하는 그, 어, 에볼라 치료제가 지금 뭐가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시장이 급등하는 양상을 보였지 않습니까? 물론 지금은 약간 수그러들었지만 길리어드 사이언스 자체도 지금 주가가 좀 내려가, 좀 상승폭이 둔화되고 있죠. 어쨌거나 그런 기대감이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런 기대감은 다 저도 기, 기대감이 있죠. 저는 진짜, 어, 제, 제 개인적인 그 뭐 내용을 아는 분이 계시겠지만 저도 진짜 빨리 가서 가족을 만나고 싶거든요. 근데 저도 묶여 있잖아요. 지금 같이 못 만나고. 그렇지만 냉정히 본다 그러면 아까 했지만 아까 보여드린 여러 가지 자료 있지 않습니까? 실적부터 시작해서 지디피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을 본다 그러면 사실은, 어, 쭉쭉 계속 가기에는 굉장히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진짜. 그렇지만 뭐 실업급여 우리가 용인합니다. 실업자 용인합니다. 코로나십구 갑자기 몰려오는 바람에 가게가 문을 닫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용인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 용인에 대한 그 뭐 폭 깊이는 용인합니다. 제가 아침에 얘기했잖아요. 그 깊이, 뭐 이천이백만 명이 실업급여를 신청했다. 그런 깊이는 다 이해합니다. 실업, 실업률이 두 자릿수의 하락을 보일 것이다. 다 이해합니다. 예. 그게 중요한 그 폭, 폭, 깊이보다는 폭, 얼마나 더 이 상황이 유지가 되느냐. 굉장히 심각하죠. 유지가 더 된다고 그러면. 예. 그때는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올 수 있죠. 바람은 그렇지 않지만. 그걸 지금 보여드리고 설명드리는 겁니다. 다른 월가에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저는 다른 거 다 빼고 이게 핵심 네 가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거죠. 즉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현재, 어, 긴급하게 나왔던 씨엔비씨 뉴스가 뭐냐면 지금 유럽 주식 올라가고 있어요. 왜 올라갑니까? 트럼프가 뭐라고 했냐면 지금 reopen, 예, 뉴욕 주별로 해서 다시 화-, 경제활동을 재개할 수 있는 그런 플랜을 지금 발표 중에 있어요. 그래서 나오잖아요. 예, 다시 한번 오픈, 열, 그, 재개하자. 옆에 있는 사람이 파우치고요. 앤서니 파우치. 예, 국립 엘러지 전염병 연구소장이죠. 근데 이게 사실은 아, 그런 거잖아요. 어쨌거나 지금 마음은 그렇지만, 마음은 그렇지만 이번 주에, 어, 이번 주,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이번 주 일요일까지 미국은 확진자가 백만 명을 갑니다. 백만 명. 백만 명. 예, 그렇다고 해서 나아졌나요? 예. 그러니까 나아졌다고 그러면 확진자가 증가했다가 약간, 약간 피크 치고 약간 내려가는 그런 모습. 그렇지만 굉장히 장기화될 수도 있는 여지가 또 남겨, 남겨져 있고요. 또 얘기하지만 지금 우리 한국의 문재인 대-, 대통령처럼 그럴 때가 아니다라고 하는 게 저는 거기에 동의합니다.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아요. 빨리 문 여는 게 중요한 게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쿠오모, 쿠오모가 뉴욕의 주지사 쿠오모가 상당히 많은 분들한테 지금 존경을 받는 이유가 쿠오모는 지금 무조건 한 달 더 해야 된다. 오월 십오일까지 꼼짝하지 말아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일단 보자는 거예요. 일단은 쿠오모는. 근데 트럼프 자꾸 앞서나가고 있는데 삼 단계로 뭐 경제 재개 활동을 하겠다고 하지만 아직까지 그건 아닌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냉정하게 봤을 때는. 어, 아까 전에 보니까 팀쿡도 역시요. 팀쿡도 지금 다시 직장으로 돌아오는 부분들, 그 다음에 코로나십구 위기 상황에서 상당히 지금 폭넓은 미팅을 하고 있어요. 예, 폭넓게 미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은 오월 초에 미국 매장을 다시 오픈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오월 초에. 그 다음에 한국을 시작으로 매장 재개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한국이 어쨌거나 제일 나은 모습이니까. 근데 이것도 역시 아까 얘기했지만 그냥 희망사항 있을 수, 만약에 계속 유지가 된다. 이런, 이런 절박한 상황이 유지가 된다. 이런 아주 진짜 전염성이 심한 이 코로나십구가 좀처럼, 예, 수그러들지 않고 계속 확산세에 있다고 그러면 이거 안 됩니다. 안 돼. 그러니까 무조건 이런 마음은 있죠. 이런 마음이 있어요. 있지만 안 되는 거죠. 다시 여기서 다시 한번 그게 전파가 돼서 다시 한번 확진자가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야, 보여야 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상당 부분 베어마켓 랠리를 주장하는 분들도 설득력이 있는 것이다. 예, 그러면 우리가 어, 지금 뭐 아까 보여드렸지만 이익 조정, 이익 감소율이 뭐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에, 금융주가 대표적인 금융주들이 지금 사십 퍼센트 정도의 이익 감소를 갖고 왔는데, 그럼 이 시점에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가야 된다는 겁니까? 어찌 못 가는, 실적대로 간다고 했으면, 그렇죠? 늘 얘기했던 게 그거잖아요. 실적대로 간다. 예. 못 가겠죠. 실적대로 간다 그러면 못 가겠죠. 못 갑니다. 못 가는 게 정상이죠. 그렇다고 해서 또 마냥 지하 십 층까지 가냐? 그것도 아니죠. 그때는 뭐가 있었습니까? 공포심이 그렇게 끌어내린 거였죠. 공포심이. 그렇게까지 다시 갈지 안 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르지만 최소한 어, 지금 뭐 아마존이 사상 최고치니까, 넷플릭스가 사상 최고치니까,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오십이 주 고가니까 편승해서? 그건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만 넷플릭스 보유하신 분들은 그냥 가져가시면 돼요. 어차피 포트폴리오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니까 문제가 없습니다. 새로 이-, 매수하실 분 실적 보고 들어가세요. 사월 이십일일 날. 아마존 사월 이십삼일 날 실적 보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 오월 칠일 날 실적 보고 들어가세요. 고민할 거 없습니다. 실적이 좋으면 사면 되는 거예요. 실적이 좋은 주식을 사는 거는 매우 여러분들이 정석대로 투자하는 겁니다. 주가 많이 빠졌으니까 소-, 손절하고 주가 많이 빠졌으니까, 어, 빨리 팔고 싶고 무섭고 그런 게 전혀 의미가 없어요. 아무리 주가가 빠져도 만약에 기업에 대한, 어, 그냥 내용이 그대로라고 그러면 그냥 가져가는 게 맞는 거예요. 그리고 또 기업에 대한 내용이 아니고 또 이런 주어진 환경이 코로나십구는 전 세계 모든 국가의 모든 국민한테 주어진 하나의 이제 짊어질 짐이잖아요. 지금 똑같은 시험대 오른 거죠. 누가 하나, 어, 기울어지지 않고 평등하게 주어 그 이제 그 고난이 온 겁니다. 수난이 온 거죠. 거기서 누구는 살아남고 누구는 이제 폭망할 건데 한국은 여기 잘 버티고 있죠. 예. 나머지 국가들은 폭망하는 국가도 있고, 예. 마찬가지입니다. 기업도 마찬가지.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일단 뭐, 어, 물론 계속 올라가면 좋지만 올라가면 너무 지금 이제 너무 사실은 약간 좀, 음, 의외로, 의외로 좀 너무 빨리 가고 있다. 너무 빨리 가고 있다. 빨리 가고 싶어 한다. 예, 수익률이 중요하다 생각하니까 수익률은 여러분 시간이 해결해 주는 거지 여러분들이 뭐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갑자기 막 주가가 갑자기 뭐 내일 뭐 오늘도, 오늘도 급등한다. 지금 보시면 지금 현재 다우가, 어, 지금 뭐 에스앤피 오백이 삼 점 공구 퍼센트 거의 삼 퍼센트대 지금 선물 그 상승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하지만 본장 들어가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르죠. 지금 제프 베조스 역시 지금 이제 뭐 다시 한번 reopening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예. 여러분 여러 가지 씨이오들이 얘기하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우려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일단 같이 한번 얘기하는 분, 얘기해, 얘기해 보는 분도 있고 또 이런 빨리빨리 매장을 다시 오픈하는 거에 대한 희망을 갖고 있는 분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기업들의 실적 훼손, 아까 얘기했지만 지디피의 훼손 여러 가지 보, 보게 되면 그리고 또 믿었던 나스닥 백에 관련된 기업들 실적이 생각보다 저조하다는 그런 예상치지만 물론 예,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머릿속 꼭 담으셔야 되고요. 어, 조금 뭐랄까 나는 여유 있게 가겠다라는 마음이 중요하다고 생각, 절대 초조해하거나, 어, 마음을 급하게 먹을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늘 얘기하지만 삼십 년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냐? 예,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가지고 천천히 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냉정하게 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오늘 불금, 예, 잘 보내시고 내일 그 주말에, 주말 정규시장 때 인사를 드릴 건데요. 한 가지만 더 홍보하고, 아, 홍보가 아니구나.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지금 유가가 한 가지 걸리는데, 유가가 지금 이래요. 이십 달러 깨지고 십구 달러 깨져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선물 흐름을 보게 되면 유가가 아, 굉장히 안 좋죠. 예, 이게 참 또 이게 사실은 이제 유가 관련 에너지 기업들은 또 폭망하겠지만 오늘 또 빠지, 몰라, 빠질 수도 있고 뭐 이제 웬만큼 빠져갖고 덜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지금 굉장히 안 좋아요, 유가가 또. 예, 근데 뭐, 어, 지금 뭐 지금 시장이 보시는 것처럼 딱 찍혀 있네, 여기 이 정도 올라오기 때문에 유가에 대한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지만 유가도 굉장히 어렵다, 이런 부분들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어, 저는 내일 아침에, 예, 이한우 교수님과 함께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